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제가 일전에 한번 한탄강 여기가 6지역 그 지점을 한번 스케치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쪽이 너무 방대한데 제가 너무 협소하게 좁은 한 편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그 나머지에 대한 부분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자, 제가 온 곳은 바로 이런 지역입니다. 자, 저쪽에 다리 보이고요. 전에는 이 다리의 바로 윗부분과 그 아랫부분 또 물 쪽 이 부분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한탄강 하류 쪽으로 내려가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이 기점으로 되어서 바로 여기서 이제 지난번엔 저 위쪽으로 보여드렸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그 바로 아래쪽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한번 어떤 자연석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돌들이 있고요. 이런 돌들이 지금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제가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 이 돌에 대해서 수석에 대한 질, 또 형, 또 색, 이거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릴 만큼, 설명해 드릴 만큼 저는 아직 그 지식은 없습니다. 자, 이런 돌도 있고요. 이런 돌들이 있습니다. 쭉 보십시오. 주로 이쪽 지역에 이런 돌들이 있고요. 이런 청색 돌들, 이런 청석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네요. 자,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뭘까요? 한번 보실까요? 예, 이런 문양들 보십시오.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리서는 개가 짖는 소리가 들려오고요. 자, 되도록이면 위쪽보다도 이 아래쪽 중심으로 오늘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laughs> 다녀가셨네요. 예. 뭐 안 다녀가셨다고 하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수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부지런하시고요. 발빠르게 움직이시고요. 상당히 정열적으로 움직이시는 것을 제가 느꼈는데요. 상당히 빠르게 움직이셔서 우리들에게 정보를 많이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이 수석에 대한 왕초보, <laughs> 아주 그냥 생초보죠. 생짜죠, 생짜. 그런 제가 그런 영상을 통해서 이 수석에 대한 흥미를 갖게 되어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용기를 가지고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났습니다. 자, 뒷면도 볼까요? 예, 이런 문양석들이 있습니다. 자, 쭉 한번 보십시오. 쭉 보시면 이 지역이 혹시 이 지역에 대한 탐석에 기대감을 가지시고 이쪽으로 한번 탐석을 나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여기에 이런 돌들이 있다 하는 것을 정보를 공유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되시지 아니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유형의 돌들이 이곳에는 있습니다. 자, 한번 풍광도 한번 보시고요.
유유히 흐르는 한탄강의 물줄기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캠핑장으로 이렇게 이용하시는 그런 장소입니다. 저는 <laughs> 저런 모습들 보면 참 재밌어요. 이렇게들 <laughs> 올려놓으시고요. 의미를 담아서 그 순간만큼은 행복하게 이렇게 하셨던 것으로 사료되어집니다. 자, 바람이 오늘 상당히 덥고요. 제가 티셔츠 위에 하나 슬쩍 옷 하나를 더 걸쳐 입었는데요. 그런데 상당히 더워요. 벌써 땀이 날 정도로 덥다 하는 그런 인상을 제가 갖게 되어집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이는 그런 돌들의 층이 바로 이런 돌들이 지금 있고요. 참 이런 것들은 상당히 지금 즐비하게 많이 있어요. 한번 물을 한번 뿌려보면 혹시 이런 문양이 나오는 돌들이 있습니다. 자, 한번 쭉 보십시오. 저는 지금 이 부분 하고 있는데요. 이 아래쪽에 있는 돌은 지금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한번 아마 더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을 향해서 이쪽에 있는 돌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이렇게 돌층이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조금 빠른 걸음으로 여기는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한번 지금 이쪽을 한번 캠핑장을 한번 보시고요. 한번 가족들끼리 한번 나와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공기도 맑고 한 그런 곳이니까요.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한번 이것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예, 이런 돌들이 지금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기도 이런 돌들은 정말 아쉽습니다. 깨졌는데 아까 보셨듯이 이런 돌들이 상당히 많이 분포되어 있죠. 예, 조금 빠른 걸음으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저거는 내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한번 오셔서 영상도 찍으시고요. 한번 좋은 시간을 한번 가지십시오.
자, 이렇게 이런 돌들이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필드에 나가야 되겠다. 부딪혀야 되겠다. 나가면 어떤 돌들이 있을까? 그리고 나가면 내가 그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물을 뿌리면 대체 어떤 것들에 물을 뿌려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일단 나와 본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좀 특이하네요. 글쎄요, 선생님들이 올려놓은 것을 영상 한 70개 정도 제가 보았는데요. 그래도 막상 이렇게 필드에 나오면 이건 그나마 흙이 벗겨져 있으니까요. 그나마 그래도 육안으로 대충 어떤 감지를 살짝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에 흙이라도 덮여 있으면 <laughs> 전혀, 전혀 그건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습니다. 네, 또 켜볼까요? 자, 이런 상태, 이런 돌들의 유형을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돌들이 이쪽 한탄강 지역에는 있다 하는 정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그러면 그나마 제가 아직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런 완전 왕초보로서 그래도 이쪽 지역에 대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저 저는 단지 그거 하나입니다. 자, 이런 돌들 있습니다. 이렇게. 자, 예, 이렇게 봤는데요. 어쨌든 이런 층들의 돌들이 여기에 있다 하는 정도 보시고요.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특징은 넓습니다. 광활합니다. 여러분들이 마음과 열정과 의지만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탐석하실 수 있는 그런 수석의 그런 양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저 위쪽 <laughs> 예, 저쪽은 오리배인가요? 그거 타는 곳도 있고요. 자, 이렇게 이런 돌들이 여기에 산재해 있다. 자, 저는 저쪽에 또 있는데요. 이 아랫역 여기는 아예 제가 아직 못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저 아래쪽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이곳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도로 여기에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스케치 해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저는 이 정도쯤에서 이 한탄강 하류 쪽에 이런 수석의 분포도, 그런 분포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하는 점들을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에 항상 형통하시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